여수아 13장. 여수아가 나이마나 늙음에 여호와께서 그에게 이르시되, 너는 나이마나 늙었고, 얻을 땅에 남은 것은 매우 많도다. 이 남은 땅은 이러하니, 블레셋 사람의 온 지방과 구슬 사람의 전경, 곧 에그밥 시월 시내에서부터 가나한 사람에게 속한 북방 에그론 지경까지와 블레셋 사람의 다섯 방백의 땅, 곧 가사 사람과 아스덧 사람과 아스글론 사람과 가드 사람과 에그론 사람과 또 남방 아이 사람의 땅과 또 가나안 사람의 온 땅과 시돈 사람에게 속한 무하라와 아모리 사람의 지경 아베까지와또 그발 사람의 땅과 동편 온레바논곧 헤르몬산 아래 발가에서부터 하맛에 들어가는 곳까지와 또 레바논에서부터 미스르본 마인까지의 산지 모든 거민 곧 모든 시돈 사람의 땅이라 내가 그들을 이스라엘 자손 앞에서 쫓아내리니 너는 나의 명안대로 그 땅을 이스라엘에게 분배하여 기업이 되게 하되 너는 이 땅을 아홉 지파와 문하세 반 지파에게 나누어 기업이 되게 하라 하셨더라. 문하세 반 지파와 함께 루벤 사람과 갓사람은 요단 동편에서 그 기업을 모세에게 받았는데 요와이종 모세가 그들에게 진 것은 이러하니 곧 아르는 골짜기 가에 있는 아로엘에서부터 골짜기 가운데 있는 성읍과 디본까지 이르는 메드바 온 평지와 헤스본에 도파했던 아모리 사람의 왕 시온의 모든 성읍, 곧 암몬 자선의 지경까지와 길루아및 구슬사랑가 마가 사람의 지경과온 헤르몬산가 살루가까지 이른 온 바산, 곧 르바의 남은 족속으로서 아스타로카 에드레이에 도파였던 바사낭 옥의 온 나라라. 모세가 이땅의 사람들을 쳐서 쫓아내었어도 그술 사람과 마가 사람은 이스라엘 자손이 쫓아내지 아니하였으므로 그술과 마가시 온 날까지 이스라엘 가운데 거하더라. 오직 레이 지파에게는 여사가 기업으로 준 것이 없었으니 이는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께 드리는 화제물이 그 기업이 됨이 그에게 이르신 말씀과 같음이었더라. 모세가 르벤 자손의 지파에게 그 가족을 따라서 주었으니 그 지경은 아르논 골짜기 가에 있는 아로엘에서부터 골짜기 가운데 있는 성읍과 메드바 곁에 있는 온 평지와 헤스본과 그 평지에 있는 모든 성읍, 곧디본가 바못 바알가벳파알 무언가, 야스와 그대 못가 메바앗가, 디랴 다임가, 신마와 골짜기 가운데 산에 있는 세렛 사가벳볼가 비스가 살롯가, 베디어 시못가, 평지 모든 성읍가 헤스본에 도읍한 아머리 사람 시온에 온 나라라. 모세가 시온을 그 땅에 거하는 시온의 방백, 곧 미디안의 기족 에이와 레겜과 술과 훌과 레바와 함께 죽였으며 이스라엘 자손이 그들을 도륙하는 중에 부월의 아들 술사 발람도 칼날로 죽였었더라. 루벤 자손의 서편 경계는 요단과 그 강가라. 이상은 루벤 자손의 기업으로 그 가족대로 받은 성과 천락이니라 모세가 갓지파 곧 갓자손에게도 그 가족을 따라서 주었으니 그 지경은 야셀과 길루앗 모든 성과 암몬 자손의 땅 절반 곧 라빠 앞에 아로엘까지와 헤스본에서 라맛 미스베와 부도님까지와 마나임에서 두빌 지경까지와 골짜기에 있는 벳하람과 뱃니무라와 스꽃과 사본 곧 헬스보랑 시온의 나라의 남은 땅 요단과 그 강가에서부터 요단 동편 긴네렛 바다의 끝까지라. 이는 갓 자손의 기업으로 그 가족대로 받은 성읍과 촐락이니라. 모세가 문화세 반지파에게 주었을때 문화세 자손의 반지파에게 그 가족대로 주었으니 그 지경은 마하나임에서부터 온 바산 곧 바산왕 옥의 전국과 바산경내 야일의 모든 고울 60성읍과 길루앗 절반과 바산왕 옥의 나라 성읍 아스다롯카 에드레이라 이는 문하세의 아들 마길의 자손에게 돌린 것이니 곧 마기 자손의 절반이 그 가족대로 받으니라 요단 동편 여리고 맞은편 모합 평지에서 모세가 분배한 기업이 이러하여도 오직 레이집파에게는 모세가 기업을 주지 아니하였으니 이는 그들에게 말씀하심 같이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께서 그 기업이 되심이었더라 Amen.